안녕하세요. 말씀 묵상의 이광재 목사입니다. 저희는 어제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에게 특권을 주셨다고 저희들은 같이 나누었습니다. 그 특권이 뭡니까? 바로 양자의 영을 허락해 주신 것이죠. 이제는 아빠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어떠한 두려움과 어려움 속에서도 아빠 아버지에게 달려가서 부르짖을 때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을 인도해 주시고 구원해 주시는 놀라운 특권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두 번째는요, 그러한 특권과 함께 이 상속자로서 당연히 아들에게는 상속권도 같이 오게 되는 것이죠. 따라서 저희들은 하나님 나라를, 하나님의 유업을 물려받은 자로서 하나님 안에서 모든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그런 아들로서 상속자로서의 특권을 물려받았다라고 저희들은 어제 같이 나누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들은 고난도 기꺼이 감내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나눴죠. 오늘은 그 부분에 이어서 이 고난이라는 것이 어떠한 의미가 있는 것인지, 하나님 백성들이 받는 이 고난이라는 것이 무엇인지 그런 분들을 같이 이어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 놀라운 특권을 받았습니다. 양자의 영을 통해서 아빠 아버지라 부를 수 있고 이제는 상속자로서 하나님의 나라의 복된 일꾼이 되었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말씀을 이어서 계속 볼 텐데 성령님 조명하여 주셔서 그 의미가 구체적으로 어떠한 것인지를 저희들이 깨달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제가 로마서 8장 18절에서 25절 말씀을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피조물이 고대하는 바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는 것이니 피조물이 허무한데 굴복하는 것은 자기 뜻이 아니요 오직 굴복하게 하신 이로 말미암음이라. 그 바라는 것은 피조물도 썩어짐의 종노릇 한 데서 해방되어 하나님의 자녀들의 영광의 자유에 이르는 것이니라. 피조물이 다 이제까지 함께 탄식하며 함께 고통을 겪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아느니라. 그뿐 아니라 또한 우리 곧 성령의 처음 익은 열매를 받은 우리까지도 속으로 탄식하여 양자될 것 곧 우리 몸의 속량을 기다리느니라. 우리가 소망으로 구원을 얻었음에 보이는 소망이 소망이 아니니 보는 것을 누가 바라리요. 만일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을 바라면 참으로 기다릴지니라. 아멘. 오늘 본문에서는요, 저희가 상속자로서 하나님의 고난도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과 함께 동참해야 된다라고 말씀하셨는데요. 오늘 이어서 그 고난은 그러나 장차 우리가 받을 하나님께로부터 받을 그 영광과는 비교도 되지 않는 소망 가운데 있는 고난이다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앞에 기쁨을 위하여 그 십자가의 고난을 기꺼이 참으셨습니다. 그 기쁨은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받는 그의 백성들의 놀라운 구원의 열매들이죠. 그 열매들을 바라보면서 기꺼이 고난을 참은 거예요. 마치 농부가 그 수확의 열매를 바라보면서 그 고난을 참으면서 열심히 농사를 짓듯이 우리는 우리가 받을 그 영광, 하나님으로부터 받을 그 영광의 열매들을 바라보며 우리들은 지금의 고난을 견딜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우리가 받을 그 영광은 사실은 우리들만 기다린 것이 아니라 이 피조물들, 이 모든 만물들도 고대하는 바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과의 관계가 죄로 말미암아 단절될 때 우리와 하나님과 관계는 단절된 것뿐만이 아니라 모든 피조물들의 관계들도 다 단절되어서 참으로 저주 가운데 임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의인법을 써서요, 그 피조물들이 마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그 고난 가운데 영광을 고대하듯이 그들도 하나님 은혜 가운데 회복되어질 것들을 이 모든 피조물도 동일하게 지금 고대하고 있다, 기대하고 있다라고 오늘 19절부터 22절까지 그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22절 보십시오. 피조물이 다 이제까지 함께 탄식하며 함께 고통을 겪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아느니라. 바로 이 부분이죠. 내용 관찰 질문 보겠습니다. 바울은 현재의 고난은 무엇과 비교할 수 없다고 말합니까? 18절입니다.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장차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과 함께 완벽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완벽한 세상으로 하나님 나라로 회복되는 그 영광과는 비교할 수 없다는 것이죠. 바울은 어려운 현실을 이겨내기 위해 성도에게 어떤 삶의 태도를 요구합니까? 24절 25절입니다. 24절에는 그것은 우리가 보이지 않는 것을 바라보는 것이요, 우리는 그것을 바라볼 때 참음으로 기다려야 된다, 인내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이 인내라는 단어는 우리가 소망과는 같이 뗄래야 뗄 수 없는 그런 중요한 의미가 있겠죠. 소망한다, 그것은 우리가 기다린다는 것이고요. 그 기다릴 때 참으로 여러 가지 기다림의 과정들이 있을 때 우선 그것을 기꺼이 감내해야 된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연구와 묵상 질문 보겠습니다. 바울이 성도에게 인내함으로 현실을 극복하라고 말한 이유는 무엇입니까? 인내함으로 현실을 극복해야 된다. 그것은 저희가 이 세상에 살기 때문에 그렇죠. 저희들은 7장에서 계속해서 갈등적인 상황을 같이 보았습니다. 우리 안에 내주하는 죄, 이 죄가 하나님 나라에 가기 전까지는 이 세상에 있는 동안에는 이 육체의 소욕과 이 육체의 소욕을 통해서 우리의 내재하는 죄가 악으로 저희들을 포로처럼 끌고 가는 이러한 속임수 속에서 저희들은 끊임없는 영적 전쟁을 한다는 것을 같이 나누었죠.
그러나 분명한 것은 저희들이 넘어지지 않는 것은 양자의 영을 가지고 성령님께서 생명의 법으로 저희들을 인도하시기 때문에 저희들은 아주 넘어지지 않습니다. 하나님 안에서 저희들이 의지적으로 말씀을 따라갈 수 있도록 성령님께서 저희들을 인도해 주신다는 것을 저희들이 앞에서 확인했죠. 바로 그러기 때문에 그 과정 속에 저희들이 인내하는 그 기간을, 인내하는 시간을 저희들이 무시할 수 없는 겁니다. 그 고난 가운데, 영적 전쟁 가운데 저희들은 인내하는 과정이 반드시 따라온다는 것을 꼭 명심해야 된다라고 오늘 다시 한번 확인해 주는 것이죠. 바로 이 갈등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인내해야 되고요. 그 인내할 수 있는 근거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소망 가운데 인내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 말씀의 핵심인 거예요. 느낀 점 보겠습니다. 현실을 이겨내기 위해서는 소망을 붙들고 인내로 기다려야 한다는 바울의 고백을 보며 무엇을 느낍니까? 현실을 이겨내는 방법에 대해서 오늘 바울이 소망으로 이겨낼 수 있다. 그 소망을 바라보며 인내하며 이겨낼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이것은 세상이 주는, 세상에서 가르쳐주는 지혜가 아닙니다. 또 설사 이것을 가르쳐줬다 해도 믿음이 없으면 이것은 지혜가 될 수 없습니다. 말씀에 대한 믿음이 있는 자야 이 말씀을 그대로 받아서 이 세상의 현실을 직시하고 이겨낼 수 있는 능력을 갖게 되는 것이죠. 이 모든 과정을 저희들에게 선물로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만이 믿음으로 현실 속에 있는 어려움과 모든 고난을 극복할 수 있다는 것이죠. 너무나 감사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이 부분을 다시 한번 깨달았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누리는 특권이에요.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면서 그 소망 가운데 인내할 수 있고, 이러한 소망과 인내가 있다면 어떠한 문제도 해결할 수 있다는 것이죠. 바로 이것이 하나님께 찬양과 영광을 돌 수밖에 없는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주신 놀라운 은혜의 선물인 것이죠. 결단과 적용은요, 그래서 이 부분을 곧바로 적용을 이렇게 적용할 수 있습니다. 나의 삶의 고통이 다가올 때 어떤 태도로 반응합니까? 바로 오늘 말씀과 같이 반응하느냐, 이걸 물어보는 거예요. 오늘 말씀처럼 소망을 바라보며 인내하며, 그냥 인내하는 것이 아니라 말씀 안에 이루어질 그 소망, 장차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의 장성 분량으로 연단해 주시면서 이끌어가는 이 소망을 붙들면서 견디어내고 있느냐, 견디어냈느냐라고 물어보는 것이죠. 그렇지 않았다면 우리가 이제는 이 말씀을 붙들고 그 놀라우신 은혜를 경험하는 것이 마땅하다라는 것이죠. 왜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양자의 영을 받았기 때문에 상속자로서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면서 하나님께서 저희들을 성숙시켜 주시고 그 소망 가운데 한 걸음 한 걸음 이끌어 가시는 그 놀라운 경험을 우리가 하는 것이 마땅하지 않겠느냐.
세상에서는 경험하지 못하는 이 놀라운 말씀과 이 말씀을 통해서 이끌어주시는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우리의 의지적 결단이 들어갈 때 이제는 이 놀라운 열매들이 맺어져 간다는 것이죠. 성도님들 지금 현실에 어떠한 고난과 어려움에 직면해 계십니까? 아빠 아버지를 부르시면서 하나님이 이러한 과정들을 통해서 저희들을 성숙시켜 주실, 앞으로 이러한 모든 과정 속에서 가장 아름답게 인도해 주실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그 소망을 믿으면서 하나님께 맡기시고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십시오. 하나님께서 반드시 저희들을 이끌어 주실 것입니다. 저희들에게 반드시 하나님의 때에 맞는 열매들을 통해서 응답해 주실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바로 현실의 고난을 이기는 방법을 말씀을 통해서 가르쳐 주시고 성령님께서 저희들을 이끌어주고 계시는 것이고 저희들은 그것을 결단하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놀라운 열매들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삶으로 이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제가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이 말씀을 믿고 이 말씀의 소망 속에서 승리 가운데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아직도 결단하지 못하고 하나님께 맡기지 못하는 것이 있다면 오늘 이 말씀을 듣고 양자의 영을 받은 자로서 아빠 아버지를 부르면서 담대하게 한 걸음 한 걸음 모든 것을 맡기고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루 이 말씀의 풍성한 열매를 거두시면서 승리하시는 우리 성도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저는 월요일 날 또 말씀 묵상으로 같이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